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보스티비 운영자 신상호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리는 톤이 좀 높죠? 어, 저는 원래 이렇게 조금 사-, 상담할 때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하는데, 그동안 강의 네 개를 찍었을 때는 제가 조금 조근조근 좀 서-, 설명을 드렸어요. 왜 그랬냐면, 여기 제가 이번에 유튜브 강의를 시작을 하면서 마이크를 하나 샀는데 이게 좀 예민해요. 되게 예민한데 조금만 크게 얘기를 해도 소리가 좀 깨지더라고요. 아, 들-, 듣기 싫을 정도로. 그래서 아, 조근조근하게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해서 네 개를 그렇게 찍었는데, 저희 팀원들이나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이, 어, 지루하다, 좀 이제 그런 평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편집을 하면서 좀 지루한데, 편집 자체도 지루했어요. 이렇게 좀 지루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마이크에 대해서 소리를 좀 잡는 그런 걸 공부를 해서 지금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강의부터는 여러분들께 제가 조금 평소 설명해 드리는 톤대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조금 그래도 지난 강의보다는 덜 지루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부분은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갱신형과 비갱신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이 단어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갱신형과 비갱신형 다 들어보셨을 텐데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더 좋은지 이런 부분들은 잘 알고 계신 분들은 많지는 않더라고요. 갱신형도 갱신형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고요. 비갱신도 비갱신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는데 순서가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중요한지, 나한테 어떤 게 더 맞는지 이런 부분들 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갱신형. 갱신형부터. 자, 갱신형과 비갱신형, 보험 상품 자체도 갱신형 보험이 있고 비갱신형 보험이 있고요. 특약도 있어요. 저 지난번에 주계약 특약도 설명드렸죠. 특약에도 갱신형 특약이 있고 비갱신형 특약이 있어요. 두 가지 이렇게 나눠지는데, 비갱신형은 표시가, 보험증권의 표시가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십 년간 돈을 내면 백 세까지 보장을 받는다 라고 해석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갱신형 같은 경우에는 뭐 십 년 갱신 백 세 만기 또는 삼 년 갱신 백 세 만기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십 년마다 보험료가 올라가는데 그게 언제까지 올라가냐? 백 세까지 올라가겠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비갱신형과 갱신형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비갱신형의 구조를 조금 그림으로 표서, 표현해 드릴게요. 비갱신형 오만 원짜리 보험을 가입을 했을 때 이십 년 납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오만 원을 계속 냅니다. 그 이십 년까지. 이십 년 동안 계속 내고요. 그 이후부터는 보험료를 안 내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이십 년간 내면 백 세까지 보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요 구간은 보험료를 내지 않고 보장을 계속 받아요. 그냥 공짜로 보장을 받는 거죠. 갱신형은 어떤 구조냐면 이만 원이라는 보험료를 냈을 때 보험료가 계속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언제까지? 백 세까지 계속 올라갑니다. 내려가기도 합니다만 내려가는 일은 그렇게 거의 없어요. 그대로 비슷한 수준이거나 조금 소폭 하향하는 경우가 많은, 하향, 하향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갱신형 특약이나 갱신형 보험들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구조가 이렇습니다. 근데 처음에 가입할 땐 비갱신형이 오만 원이고 갱신형이 이만 원이에요. 이 보장이 똑같은 보장을 가입을 하더라도 비갱신형이 갱신형보다 처음에 가입할 땐 더 비쌉니다. 갱신형은 저렴하죠. 왜냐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오만 원짜리 보험을 이십 년간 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총 내는 보험료는 천이백만 원이에요. 비갱신형은 보험료 변동이 없기 때문에 천이백만 원이 확정이 됩니다. 갱신형은 보험료가 어떻게 되냐면 이만 원이 예를 들어서 뭐 두 배, 또 다음 갱신 십 년 갱신 때 두 배, 사만 원이 되고 또 사만 원이 오만 원, 육만 원, 또 칠만 원, 팔만 원이 되는 걸 총 계산을 했을 때 대략 잠시만요. 대략 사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것도 확정은 아니에요. 얼마나 더 올라갈지 몰라요. 갱신형은 보험료가 올라가는 게 얼마나 올라갈지는 계산이 힘듭니다. 왜냐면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그때 물가랑 또 그리고 또 병원 그 의료수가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갱신율을 산정하기 때문에 현재 표시된 갱신율은 틀린 정보예요. 어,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게 갱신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갱신형 보험을 가지고 계신, 갱신형 보험을 추천하는 설계사분들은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 뭐 오래 살지도 않을 건데 육십 세, 칠십 세까지는 보험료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갑니다. 현재 여기 표 보세요. 몇백 원씩밖에, 몇천 원씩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보험료 조금 조금밖에 안 올라간다면 지금부터 어, 싸게 가입하는 게 금액적으로 이득입니다, 고객님 하면서 갱신형 보험을 추천합니다.
틀린 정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보험은 당장 이 몇 년을 보고 가입을 하는 게 아니고 내 평생의 의료보장을 보장, 보, 그 보장해 주는 게 보험이에요. 그러면 내가 평균 수명이 현재 거의 팔십 세가 넘어갔죠. 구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구십 세까지 길게 보셔야 돼요. 보험은 내가 과연 이 팔십 세, 구십 세까지 살게 됐을 때 과연 비갱신이 이익인지 갱신이 이익인지 길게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갱신, 비갱신형이 가입할 때는 비싸요. 하지만 길게 보면 갱신형보다 대부분 저렴합니다. 이해되셨죠? 또 비갱신형은 이 사실상 이 오만 원이 점점 더 보험료가 싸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지금의 오만 원이 이십 년 후에 오만 원과 가치가 다를 테니까요. 돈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똑같은 오만 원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저렴해진단 말이에요. 옛날에 짜장면이 뭐 오백 원, 천 원이었는데 요즘은 뭐 칠천 원, 팔천 원인 것처럼 돈의 물가 가치, 물가가 올-, 물가, 돈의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험료는 비-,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점점 저렴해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갱신형은 이 물가 상승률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리고 보험사에 만약에 손해가 심하다 그러면 갱신율을 더 올려요. 보험사별로 갱신, 갱신되는 그 퍼센테이지도 다릅니다. 정해진 것도 없어요. 그래서 현재 저렴하다고 가입을 했는데 이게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는 거죠. 비갱신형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 전체적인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단점은 뭐가 있냐면 처음에 가입할 때 좀 비싸요. 비싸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매월 내는 보험료가 부담이 될 수가 있죠. 갱신형의 장점은 뭐냐면 처음엔 굉장히 저렴합니다. 하지만 갱신되는 수준까지 다 고려했을 때 이거 사실 굉장히 비싼 보험인 거죠. 장단점은 정확히 이렇게 나눠집니다. 아시겠죠? 어, 그 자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갱신형 자료. 이렇게. 이게 이 보험이 뭐냐면 그 홈쇼핑 같은 데서 많이 판매되거나 또 전화, 보험 가입하라고 전화 많이 오죠. 그때 판매되는 보험입니다. 여러분들 티비 보시면은 뭐 보험 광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암진단, 암보험 만 원이면 됩니다. 몇만, 이만 원이면 됩니다. 뭐 만 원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홍보를 하는데 그거 거의 다 갱신형이에요. 금액이 저렴한 걸 강조해서 보험을 판매하기 때문에 개-, 비갱신 보험을 홈쇼핑이나 이런 데 판매를 못하는 거예요. 많이 팔리진 않으니까.
여러분들 암보험 팔만 원이면 됩니다. 십만 원이면 됩니다. 근데 티비에서 이거 보면은 가입하시겠어요? 그쵸? 만 원, 이만 원이면 됩니다 라고 홍보를 해야, 아, 내가 가입한 암보험은 십만 원이나 되는데 저기는 왜 이만 원밖에 안 하지? 저걸로 가입을 해야겠다 라고 속으시는 거죠. 그래서 홈쇼핑이나 티비 또 전화로 인한 보험 판매는 대부분 갱신형 보험을 많이 판매하는데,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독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암보험인데요. 퍼펙트 케어 암보험, 보험사는 얘기, 아, 보험사도 여기 나와 있구나. 수정을 해야겠네. 보험, 암진단, 암보험인데요. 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오십 세 남자가, 오, 여러분들 오십 세 남자가 암보험 가입하면 최소 오만 원 정도 나와요. 비쌉니다. 굉장히 비싼 나이, 연령대인데 이만 원이면 돼요. 근데 이게, 어, 십 년마다 갱신이 됩니다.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 보험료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이만 원이 사만 원이 되고요. 사만 원이 팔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십만 원 넘어가고요. 이십이만 원까지 됩니다. 계속 보험료, 올라가는 보험료를 평생 내셔야 돼요. 총 납입보험료 육천칠십팔, 육천만 원 정도 되고요. 이거를 한 달에 나, 월 환산으로 보험료를 계산을 하니까 십만 원이나 돼요. 결국엔 비갱신 보험료랑 비슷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비갱신이 더 싸죠. 이런 수준이라면. 총 육천만 원짜리 보험이라면 여러분들 비갱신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십 년 납 비갱신이면 한 달에 거의 삼십만 원 돈 되는 보험을 가입하신 겁니다. 갱신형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위험해요. 엄청 많이 올라갑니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갱신형 보험의 설계 아닌데요. 이 보험은 뭐냐면 이십 년 만기 갱신 종료 백 세 이렇게 써있죠. 여기에. 이게, 이거는 이십 년마다 보험료가 바뀌는데 백 세까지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내셔야 됩니다. 라는 보험이에요. 특약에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갱신은 특약별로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달라요. 얘는 오십일 퍼센트, 얘는 사십 퍼센트, 얘는 삼백구십삼 퍼센트, 얘는 사백 퍼센트. 퍼센테이지가 높은 걸 보면은 암진단비 굉장히 많이 청구를 하게 되는 보장들이잖아요. 보험사의 손해가 심하니까 갱신율을 높게 잡는 거예요. 네 배나 올라갑니다. 네 배. 그리고 뭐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것도 좋은 보장인데 이거는 갱신율이 오백 퍼센트나 돼요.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예요. 갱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백 퍼센트. 보험사의 손해가 심한 보장들은 갱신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암, 뇌, 심장, 그리고 입원비 이런 것들은 절대 갱신형으로 가입하시면 안 되세요. 나중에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 전체적인, 전체적인 갱신율은 사백 퍼센트예요. 사백 퍼센트.
네 배가 올라가는 거예요. 저 절대 적, 적은 수치는 아니죠. 보험료 이만 팔천 원짜리인데요. 이게 십사만 원이 됩니다. 한 번 갱신될 때. 그 다음에 삼십육만 원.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네. 갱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는 비갱신부터 가입을 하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갱신형을 아예 무조건 가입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갱신형은 언제 필요하냐면 내가 비, 비갱신형으로 보험이 다 준비가 됐어. 근데 암보험을 하나 더 가입하고 싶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 갱신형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육십 세 이전까지 보장을 받으면 되는 거니까 보장을 육십 세 이전까지 보장을 넉넉하게 받고 그 이후에 너무 많이 오른다 싶으면 해지해도 내가 이미 가입해놓은 비갱신형 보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입을 하시는 게 좋고, 아예 보험이 하나도 없는데 첫 보험이 갱신형이다. 이거는 좀 잘못됐어요. 왜냐면 나중에 보험 육십 세 넘어가서 보험 해지하게 되면 보험이 아예 없는 거죠. 그, 그때 돼서. 그러면 의료보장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갱신형, 일, 첫 번째로 비갱신형으로 먼저 보험을 보충을 해놓고 그 다음에 갱신형을 고려를 하던가 보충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좋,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비갱신형이 좋은 또 하나의 이유, 내가 은퇴하기 전까지 육십 세 이전까지 소득이 있어요. 돈을 벌죠. 그리고 은퇴 후에 노후자금 이런 걸로 먹고 산다고 가정했을 때 보험료를 아예 안 내는 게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비갱신형으로 가입을 해놓고 보험을 다 내고 은퇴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이십 년 납이 됐건 삼십 년 납이 됐건 비갱신으로 보험을 가입을 하고 보험료를 다 내시고 백 세 이후, 그 은퇴, 은퇴 이후부터는 보험료를 아예 안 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의료실비 있으시죠? 의료실비. 의료실비는 의료실비 역사상 비갱신형이 없어요. 없었어요. 전부 갱신형입니다. 어, 이천구 년도, 이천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의료실비는 전부 갱신형 보험으로 판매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암보험이 됐건 뭐 종합보험이 됐건 치매 뭐 여러가지 보험이 있는데 의료실비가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보험료 뭐 만 원, 이만 원으로 병원 가서 만 원 이상만 보-, 병원비, 병원비 만 원 이상만 나오면 의료실비에서 바로 청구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냥 이유 불문 그냥 병원 가서 병원비 영수증 받아서 청구하시면 의료실비에서 지급이 돼요. 그럼 보험사의 손해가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요즘은 의료실비 잘 안 받으려고 해요. 심사도 엄하고. 요즘은 이렇게 보험사에서 의료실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의료실비는 전부 갱신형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갱신형이 의료실비를 비갱신형으로 내면 손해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크니까 갱신형으로밖에 출시를 못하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갱신형이 보험사의 비갱신보다 더 이득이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가입된 보험에 갱신형이 있는지 비갱신형으로, 비갱신형은 어떤 게 있고 갱신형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몇 가지 실제 증권들, 갱신형이 들어간 증권들을 보면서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명보험사 증권인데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갱신형 보험들, 갱신형 보험이나 갱신형 특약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보험 증권에 다 써 있습니다. 갱신이라고. 이 보시면 얘 입원비, 수술비, 그리고 또 입원비, 요 세 가지가 갱신이에요. 삼 년마다 보험료가 갱신이 되고요. 어, 언제까지 갱신이 되냐? 팔십 세까지 계속 보험료가 올라갈 겁니다. 라는 안내죠. 네. 보험증권에 여러분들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갱신들 이렇게 되고요. 생명보험사 갱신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손해보험사 갱신 보여드릴게요. 손해보험사의 갱신은 이렇게 보입니다. 보장명이 있고 옆에 갱신형 이렇게 써 있고요. 백 세까지 갱신이 된다는 뜻이에요. 얘도 있고 얘도 갱신. 근데 이 갱신, 얘네 두 개는 의료실비예요. 의료실비 특약이기 때문에 갱신형, 얘네 갱신형은 당연한 거고, 어, 어쨌건 이렇게 갱신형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그냥 갱신 글자가 없이 백 세 이렇게 되어 있거나 또는 납입기간 이렇게 정해져 있고, 어, 이거는 보장기간, 여기 납입기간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들, 갱신이나 글자 없고 이렇게 기간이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은 비갱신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가입, 가입하셨고, 가입하신 증권에, 보험증권에 갱신형, 비갱신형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상입니다.